那么这个是049080啊，那么我们看到周线图形上，上方压力比较重，股票的趋势现在目前经历了4周的反弹，碰到了多空王的绿色共振带，受到压制。
지금 049080 종목을 보고 계신데요. 지금 보시면은 이제 맨 위에 BB 지표에서 초록 색깔 밴드로 저렇게 나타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캔들이 초록 색깔 밴드 아래에서 움직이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. 그러니까 초록색 밴드는 하락 추세를 나타내거든요. 그래서 지속적인 하락 추세 가운데 캔들이 하락 추세를 넘어서지 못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. 그리고 또한 저렇게 노란색 막대기가 저렇게 나타나고 있다는 것은 매물대 위에 지금 주가 위쪽으로 매물대가 많이 몰려 있다. 상승하는데 조금 많은 힘이 필요하다. 좀 상승하는데 좀 많은 저항을 받는다라고 지금 볼 수가 있겠습니다.
那么它的 IB 的话呢是弱于大盘，MCD 的话呢是有主力介入，但是基本上是以散户的这个资金为主。那么这是049080。那我们看一下这个它的一个软件的一个走势。
자, 두 번째 창을 아까 보셨을 때 IB 지표에서는 빨간색으로 나타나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. 그러니까 지수보다 약하게 움직이고 있다는 것이죠. 그리고 세 번째 창에서 저희가 MCD 지표를 통해서 자금의 움직임을 봤을 때 개인 투자 자금이 많다. 예, 세력 자금이 조금 들어오긴 했지만 아주 미미하다. 예, 아직 상승 가능성, 상승 여력은 아직 부족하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.
它在日线图形上的话呢，目前这个主力资金是到了19.17，在日线上，那么它这个多空王现在目前突破出现买点，是一个上升的趋势。那么这种情况下的话呢，中线是下跌，短线是反弹，所以这个股票的话呢，很清楚的走势是一个反弹的走势。
자, 지금 일봉 차트로 보고 계신데요. 일봉 차트에서는 이렇게 반등이 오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어떤 추세가 상승으로 전환돼서 이렇게 반등이 오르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. 자, 빨간색 밴드가 저렇게 나타나고 있습니다. 빨간색 밴드는 상승이고요. 빨간색 밴드가 넓으면 넓을수록 상승 추세가 크다라는 것을 의미하는데요. 그래서 저렇게 반등이 상승 추세가 점점 반등의 힘이 좀 세지는 것들, 단기적으로는 그렇습니다. 중기적으로 봤을 때는 아직까지는 좀 하락 추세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. 그리고 일봉 차트로 봤을 때 MCD, 외인과 기관 자금 이 20% 정도 이렇게 들어와 있는 걸 볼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상승 가능성이 있다라고 저희가 볼 수가 있겠습니다.